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하나은행 FA컵 이 라운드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이 파주시민축구단, 오른쪽이 대전 하나시티즌이 위치합니다. 자, 김민덕 출발합니다. 그대로 오른발 슈팅. 어, 골키퍼 한번 놓쳤다 다시 잡습니다. 소유권을 잃었는데요. 공 나가기 전에 다시 한번 대전이 공격을 진행합니다. 바이오 연결됐어요. 돌아섰습니다. 바이오입니다. 자, 공 지켜냈습니다. 바이오가 접고 들어가는 과정 연결됐어요. 박스 안쪽 그대로 슈팅 막아냅니다. 김덕수 골키퍼의 좋은 선방. 이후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패스가 그대로 연결이 되면서 김승섭의 오른발 마무리까지 김덕수 골키퍼의 좋은 선방이었습니다. 일 대 일 무승부 이후 승부차기 이 대 사로 패배한 적이 있습니다. 자, 대전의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한번 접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 임팩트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김승섭. 자, 연결이 됐어요. 김선호 붙여줍니다. 박스 안쪽 골키퍼 품에 안깁니다. 자, 연결이 됐어요. 광래승이 붙여주는 과정 골키퍼 잡아냅니다. 이상혁. 아, 두 명이 뺏어냈습니다. 박진석의 앞쪽 바이오에게 흘려줬어요. 연결됐습니다. 박스 쪽. 자, 슈팅까지는 이어가지 못합니다. 자, 뒤쪽 흐는 공 다시 한번 파주의 공격. 먼 거리인데요. 직접 오른발 높이 뜹니다. 박스 안쪽 확인하고요. 연결됐어요. 박진석 뒤쪽 내주고 자, 슈팅까지는 이어가지 못하는군요. 다시 한번 오른쪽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오, 들어갑니다. 박진섭의 헤더 득점. 스코어 일 대 영 대전 하나시티즌. 이렇게 스코어 일 대 영 리드를 잡는 대전 하나시티즌. 아, 정말 절묘한 헤더였습니다. 소유권에 대한 양팀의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자, 한 번에 전방 길게 붙여줍니다. 박스 앞쪽 헤더. 자, 연결됐어요. 박스 안쪽인데요. 슛! 막아냅니다. 박주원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 자, 박스 안쪽에서의 헤더를 받은 이후 아, 김도윤 선수가 왼발 슈팅까지. 자, 오른쪽 측면 깊게 찔러봤습니다. 골라인 아웃됩니다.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네, 이곳 파주스타디움에서 열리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 대 대전 하나시티즌 경기는 대전 하나시티즌이 일 대 영으로 앞서.
파주시민축구단과 대전 하나시티즌의 전반전 경기, 박진섭의 선제 득점에 힘입어 대전 하나시티즌이 일 대 영 리드를 잡습니다. 카드를 한 장 받았던 이동규 선수가 빠졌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하나은행 FA컵 이 라운드 후반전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방 길게 봤지만 동료가 없습니다. 주심의 휘슬은 불렸습니다. 왼발로 붙여주는데요. 자, 골키퍼 잡아냅니다. 그리고 곧바로 공격 이어나가는 대전하나시티즌. 자, 오른쪽 측면에서 수비 숫자가 많습니다. 자, 바이오가 왼쪽 측면을 봅니다. 김선호의 크로스 반대편 높게 갑니다. 헤더. 자, 멀리 가지 않았고요. 수비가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대전의 공격. 바이오 돌아섰습니다. 바이오. 자, 걸려 넘어진데요. 여기서 주심의 휘슬이 불립니다. 자, 박진섭의 원터치 패스를 결 따라서 잘 돌아섰던 바이오. 에디뉴 슈팅! 벽에 맞습니다. 오른쪽 측면 길게 봤습니다. 연결됐고요. 자, 수비수 이겨냈습니다. 오른발 붙여줍니다. 헤더 클리어. 다시 한번 박진섭 앞쪽 찔러줬고요. 오른발 슈팅! 높게 뜹니다. 변칙적으로 갑니다. 뒤쪽. 다시 에디뉴 오른발로 길게 붙여줍니다. 바이오! 자, 이번 헤더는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파주시민축구단이 후반전 들어서 아직 이렇다 할 장면을 연출하지 못하고 있는데, 자, 이 장면인가요? 오른쪽 연결됐어요. 박스 안쪽! 자, 그대로 꺾어줍니다. 슈팅! 높게 뜹니다. 아, 여기서 김도윤 선수가 무리하지 않고 내줬고 광래승의 마무리. 쪽 찔러주는데요. 허건이 가슴으로 내줍니다. 연결됐어요. 왼쪽 측면. 자, 빠르게 올라갑니다. 넘어지지 않았고요. 박스 안쪽 한번 접고 슈팅! 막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파주시민축구단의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에디뉴. 자, 왼쪽 내줬어요. 박스 안쪽 슈팅! 높습니다. 그 전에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툭 차줍니다. 박스 안쪽, 어, 잡아놨어요. 슛! 막아냅니다. 막아냈어요. 박주원 골키퍼가 또 한 번 팀을 구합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 광래승 선수가 잘 잡아놓고 자, 반박자 빠른 슈팅을 날려봤는데 박주원 골키퍼가 이걸 반응합니다. 코너킥 반대편 길게, 자, 그대로 골라인 아웃됩니다. 해결됐습니다. 일단 경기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후의 패스는 어, 나가지 않았습니다. 박스 안쪽 박주원 골키퍼 맞고요. 뒤쪽 허건 한번 접습니다. 그리고 왼발 막아냅니다.
이번에도 실패합니다. 자, 그리고 경고가 주어지는군요. 자, 파주시민축구단이 또 한 번 코너킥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제공권에 강한 파주. 성정윤, 자, 짧게 갑니다. 자, 허건 잘 들어섰어요. 박스 안쪽입니다. 자, 그대로 반대편 찍어 쳐주는데요. 헤더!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파주시민축구단 빠르게 올라갑니다. 하프라인 넘어섰고요. 오른쪽 선택합니다. 광래승 천천히 올라갑니다. 광래승 반대편 길게 봤습니다. 박진섭의 클리어. 자, 다시 한번. 오, 여기서 자, 넘어집니다. 그리고 주심은 찍었습니다. 페널티킥 선언. 스타디움에서 홈팬들은 열광의 도가니입니다. 자, 성정윤 선수가 박스 안쪽에서 공을 몰고 들어가는 과정. 주심의 휘슬은 불렸습니다. 허건 갑니다. 그대로 슛! 골! 들어갑니다. 허건의 동점골, 스코어 일 대 일. 양팀의 균형이 또 한 번 맞춰집니다. 허건입니다. 자, 안쪽 연결했어요. 박스 안쪽 그대로 슛! 막아냅니다. 자, 이번에도 광래승 선수입니다. 일단은 잡아놨습니다. 박스 바깥쪽 그대로 슈팅. 그리고 오우! 자, 이후 에디뉴는 옵사이드입니다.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지겠습니다.
자, 추가 시간은 삼 분이 주어졌습니다. 박진섭이 찔러주는 과정 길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마저 종료됐습니다. 정규 시간 구십 분 안에 승부를 가리지 못한 양팀, 여정의 두 번째 발걸음. 이천이십일 하나은행 FA컵 이 라운드 파주시민축구단과 대전 하나시티즌의 경기. 자, 양팀이 정규 시간 안에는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이제 양팀의 연장전 출발합니다. 이지솔의 파울. 자, 빠르게 공격 진행합니다. 왼쪽 측면 한 번에 붙여줍니다. 자, 끊어냈어요. 다시 한번. 자, 넘어지는데요. 주심은 파울이 아니라고 선언합니다. 자, 받으면서 돌아섭니다. 에디뉴 오른발로 반대편, 반대편 하지만 김덕수 골키퍼 잡아냅니다. 굉장히 좋은 찬스인데요. 에디뉴 때립니다. 오, 들어갔어요. 에디뉴의 득점, 스코어 이 대 일. 대전 하나시티즌이 다시 리드를 되찾아옵니다.
네. 자, 오늘 여러 차례 또 좋은 선방을 보여줬던 김덕수 골키퍼인데 아, 그저 바라만 봤던 이번 슈팅. 스코어는 이 대 일. 다시 한 걸음 앞서가는 대전 하나시티즌입니다. 김승섭. 김승섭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자, 순간적으로 득점인 줄 알았던 김승섭의 오른발 강력한 슈팅. 자, 공간이 살짝 나오자 지체 없이 때려봤습니다. 자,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에디뉴 찔러줍니다. 박스 안쪽 그대로 넘어집니다. 자, 주심은 찍었습니다. 페널티킥. 대전 하나시티즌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오늘 경기에 쐐기를 박을 수 있을지 강하게 어필해보는데요. 주종대 선수와의 몸싸움이었는데 진섭과 김덕수의 대결. 페널티킥 출발합니다. 박진섭 슈팅 들어갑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의 득점이 터집니다.
네, 대전 하나시티즌 십오 번 박진섭 선수가 팀의 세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스코어 삼 대 일. 박진섭 오늘 경기 멀티골 수원이 보입니다. 자, 김덕수 골키퍼 방향을 예측하면서 잘 뛰었지만 아, 네, 경기 다시 진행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연장전 전반 종료됐습니다. 네, 양팀의 연장전 후반전 곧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오른쪽이 파주시민축구단, 왼쪽이 대전 하나시티즌입니다. 자, 대전이 공을 따냈고요. 빠르게 올라갑니다. 원기종. 원기종. 어, 여기서 다시 한번 파주의 스로인. 자, 소유권 가져왔습니다. 원기종 한번 접고 다시 접습니다. 왼발로 찔러줬어요. 그대로 슈팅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에 쐐기골이 될 것 같습니다. 스코어 사 대 일. 자, 박스 안쪽에서
대전 하나시티즌의 십일 번 김승섭 선수가 팀의 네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원기종의 좋은 패스. 자, 침착한 마무리였습니다. 자, 이렇게 김승섭 선수의 추가 득점까지 터지면서 이제 양팀의 간격은 석점 차입니다. 스코어 사 대 일. 자, 허건이 오른쪽 측면 벌려줍니다. 연결됐고요. 박우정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골키퍼가 잡지 못했어요. 그리고 슛! 높게 뜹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이천이십일 하나은행 FA컵 이 라운드 경기 종료가 됩니다.
네, 이곳 파주시청에서 열린 파주시민축구단의 대전 하나시티즌 경기는 사 대 일, 사 대 일로 우리 대전 하나시티즌이 승리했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사 대 일. 대전 하나시티즌이 이 라운드 승리를 거두면서 삼 라운드 수원 삼성 블루윙스와의 맞대결을 준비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지만 승부를 떠나서 우리 선수들이 보여준 패기와 열정, 아, 이거.